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제가 오늘 만들 것은요, 저번 날에 만들었, 그 물컵, 신청이 들어온 물컵을 만들었잖아요. 잠시만요. 초점 좀 맞추고요. 여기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 저는 이거 살색으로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오늘 한번 채워볼 거예요. 네, 바로 이거 준비물 소개하려 해요. 근데 제가 오늘은요, 음, 살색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 초록색으로 만들 거예요. 이런 그 이런 물컵 저랑 똑같은 거 있으면 좋고, 이런 일단 이런 물컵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어, 레진 거의 반도 안 썼어요. 음, 주제, 경화제 준비해 주시고요. 음, 또 어떤 거지? 음, 저는 초록색 할 거니까 남은 이 초록색 토핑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토핑 사용할 거고요. 또 섞을 것과 소리 들렸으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이런 종이. 근데 저는 그냥 종이가 그냥 딴 종이보다 이런 게 좀 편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하려고 해요. 지금, 지금 밥을 하고 있어가지고 좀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 여기에 이거 들어갈 거면 초록색. 저는 샵 그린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샵 그린. 그리고 또 뭐 필요할 수 있는데 뭐가 필요하나? 어, 근데 제가요 지금 어제 이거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추가 준비물 생겼을 수도 있어요. 일단 주제랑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짜주세요. 그렇게 많이는 짜주지 마세요. 좀 하고선 또 색깔을 그 위에 좀 더 진하게 만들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진하게 안 하셔도 돼요. 어. 잠시만요. 이거 닦을게요. 하고 왔어요. 이제 여기에 옆에 이렇게 짜는 게 낫겠다.
네, 이게 일 대일 비율이고요. 이제 물감을 짜주세요. 초록색은 처음 해봐요. 초록색은. 근데 저 어제 딱 주황색 한번 해봤고요. 저 보시면 저, 제 거 신청 좀 많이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신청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신청 기다리기만 하고 지금 안 올리고 있는데 제 동생이 갑자기 와가지고 처음에는 좀 연하게 해주세요. 좀 연두색 빛깔이 좀 나게 해주시고요. 그 외에는 좀 더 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요. 한 곳으로 모아주세요. 이렇게 한 곳으로 모았어요. 한 곳으로, 어! 으, 한 곳으로 모았으면 이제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아! 아까워. 이게 나무더라도 하시면 안 돼요. 꽉 차면. 지금 좀 많이 있죠? 그래가지고 제가 물티슈로 닦고 올게요. 닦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좀 색깔이 남은 게 있어요. 잘 보시면 좀 조그맣게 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묻혀가지고 섞어주세요.
음. 이게 좀 오래 걸려요. 제가 좀 오래 했거든요. 떨어져, 떨어져. 여기 지금 잘 보시면요. 좀 위에서 보시면요. 음, 좀 소리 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 동생이 좀 동생을 잘못.
봐봐요. 어, 어딨냐. 어, 용준이는 하루에 삼십 분씩, 지섭이는 하루에 사십오 분씩만 비디오 테이프 보기로 했대요. 용준이는 어, 삼십 분, 지섭이는 사십오 분. 용준이가 일주일 동안, 일주일은 며칠? 일주일은 일 일이야? 칠 일이지요.
네, 저는 여기까지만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요, 음, 나뭇잎. 제가 잘 보면요, 이건 순, 제가 만든 것은 나뭇잎 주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눕혀주세요. 아, 아니면 쭉쭉 잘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섭이가 일주일 동안 본 거예요. 지섭이는 하루에 사십오 분이지. 그러면 사십오 곱하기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 안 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진짜 여기가 끝이에요. 저 제가요 좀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하려고 한번 해봤어요, 이것을. 근데 그렇게 많이는 필요하지 않더라고요. 저 지금 제가요, 이거
얘네 둘이 성적 총 몇 분인지.
이것을 비슷하지만 색깔이 좀 다르죠. 근데 그것도 그 말, 말해도 여기가 색깔이 조금 달라요.
오백이십오 분. 시간은 몇 분? 한 시간은
어쨌든 여기에 색깔이 겹쳐져 있는 것이 잘 보여요.
한 시간에
지금 이렇게 조금 비슷한데 토핑도 다르고 색깔도 달라요.
토요일에는
그리고 물컵, 물컵의 색깔도 다르고요. 제가요, 이거는 어, 일 일 굳혔어요. 일 일 굳히면 이렇게 딱딱. 근데 아직 밑은 안 굳었어요. 꾹 누르면 위에만 굳었지 밑에는 출렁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굳히고서 어, 제가 이걸 좀 오래 굳혔는데 아직 안까지 안 굳어가지고 다 굳었다고 보면은 안 돼요. 안에만 안 굳힌 거라서 이제 다 굳어요. 근데 여기서 신청이 들어온 물컵에 주스 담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